생각보다 잘 팔리던데 반 이상 팔렸어. 아이, 삼천육십 원 감사합니다.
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めでたいな。おめでとさん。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아, 진짜예요? 다 축하 영상을 만드신 거예요?
おめ でとう。
ありがとう。
아니 뭐야, 아니 이게 다, 다 만드신 거예요?
삼 년 전엔가 투게더의 민증으로 생일 같은 거 인증하면 치킨 보내준댔는데 안 보내줘서 울면서 사먹었습니다.
아이고, 삼만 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Happy birthday.
아니 그랬어? 기억이 안 나는데? 혹시 뭐 잘못 기억한 거 아니에요? 기억 안 나는디? 그래 삼 년이면 그 공소시효 지났어. 트위치 없어졌잖아. 아유! 아이고!
서른네 살인데 크크크크.
아이고, 흑명의 여자 회장님 삼십사만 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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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무 많은 돈을 많이 해가지고.
호종아 넌 넘미 가면 생일 축하하면 뜬다. 이응시 웃김.
아이고, 일이건 일동 네 천원 감사합니다. 어, 이거 뭐야? 어, 이런 게 있어? 이거 모든 스트리머 다 해주는 거야? 아, 뭐야. 내 팬이 광고 비용 주고 해주신 거예요? 내가 광고 넣었다고? 진짜요?
평소에 잘 보고 있어요.
아유, 만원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아니, 잠깐만. 이거 나 지하철 타러 가면 지하철에 걸려있는 거 아니야? 아이고, 라이트닝 카운트 회장님 삼십네 개 구독권 삼십네 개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만, 뉴욕타임즈 전광판에 막 걸고 그런 거 아니지? 그러지 마. 나 부끄러워. 나 그렇게 막 그렇게 많이 소비되고 싶 그러시고 싶지 않아. 아, 내가 근데 생일 때 다른 사람 생일 때 이게 또 생일 선물 잘 뿌려놨는데 오늘 좀 잘 돌아올려나? 근데 천 원만 받아도 난 기분 좋아. 그냥 연락이 왔다는 게 기분 좋은 거잖아. 돈이 많은 거는 전혀 고, 그렇게 고맙지 않아.
플레임님 고 돈이 돌고 왔어요.
왜냐하면 내가 돌려줘야 될 돈이잖아. 생일 선물이나 축의금 이런 거는 뭐 아무런 감흥이 안 들어. 왜냐하면 내가 돌려줘야 돼. 그냥 <laughs> 부담스러워. 물론 아직 결혼 안 해봤습니다만. 그 인챈트 있잖아. 인챈트 스튜디오 거기도 뭐 그냥 도구 같은 거만 있으면 케이크나 미역국 라면 같은 경우는 되게 스튜디오 세팅 되어 있지 않아도 가능한가 봐. 막 되게 전문적으로 할 것도 아니고. 할 거면 장 보러 가는 거부터 하면 좋지 않을까? 민기 형이 나중에 와서 뭐 해준다고 하던데 민기 형이랑 같이 장 보러 갈까? 민기 형도 그런 거는 예, 출연해주는 거는 그것도 이제 업무이기 때문에 이제 민기 형도 잠깐 이제 일에서부터 해방될 수 있다. 민기 형이 내 와이프냐고? 민기 형은 내 와이프는 아니야. 아쉽게도 여러 명의 와이프지. 쉬고 일단 일단 내일 내일 그 요리를 하든 후주에 또 그걸 하든 하려면 좀 일찍 자야 되니까 방송 시간 좀 줄이 줄여야겠어. 내일 요리 안 되면 일 위 하라고. 같이 같은 리니까 일 위 할래 요리 할래?
했는데 공부하러 가면 성공한 날이라니.
제가 오늘 생일이라서 여러분들께 돈에도 많이 받았으니까 오랜만에 이제 특식 라면 좀 먹으러 가볼게요. 다들 오늘 또 방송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들 좋은 밤 보내시고요. 내일 뵙습니다. 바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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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민규 형!
아, 이게 화면을 어떻게 써야 될지를 잘 모르겠네. 음, 이게 나을까? 여보세요. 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일단은 제가 이제 생일이고요. 생일이라서 따윤이님이 거주하시는 인챈트 사옥을 왔어요. 그래서 생일이라서 제가 여기 왔고요. 그리고 이제 저의 <laughs> 인챈트 이사님께서 이제 태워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동행을 하게 좀 되었고요. 저번에 이제 막 다주랑 선행이랑 승빠님이랑 촬영하시는 거 보니까 한 조면으로 좀 쌌던 것 같은데, 그지? 한 요런 느낌으로 쌌지, 요런 느낌으로. 원래 오늘 뭐 후주 에떠도 공포게임이나 좀 하려고 했는데 누가 이거 해보는 게 어떻겠냐 추천해줘가지고 민기 형한테 새벽에 연락을 좀 했어요. 어, 여기 승빠님 쓰시는 곳에서 제가 이제 케이크나 라면 같은 걸 좀 만들 수 있냐. 소리, 소리가 이상하게 들린다고? 이거를 잠깐 방종을 해야 되나?
내 걸로 세팅해야 되겠는데?
한번 껐다 켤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제 잘 들리시나요? 아니 나 이게 정수리 방송에 보여줄 때마다 정수리 탈모라고 하는데 탈모인가? 근데 여러분, 그 한국 남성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대부분의 남성이 이제 나이가 들면 조금씩 탈모가 온대. 어쩔 수 없는 거. 제가 원래는 근데 오늘 할 생각이 없어서 어제 새벽에 갑자기 하려고 한 거라서 조금 다소 미흡한 점이 있는 거는 이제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새벽에 민기 형을 좀 괴롭혔어요. 급하게. 미역국 라면을 인스턴트로 하는 거 아니냐고. 아니, 그러니까 미역국 라면을 그대로 사서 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 미역 사왔어요. 옷, 오뚜기 옛날 미역. 그래서 제가 뭐 요리를 전문적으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 지피티가 준 레시피를 보면서 실시간으로 해야 돼. 아니면 여러분 훈수랑 지피티가 준 나의 지피티가 준 훈수를 포함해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급하게 가가지고 케이크 시트도 사왔어요. 솔직히 현실적으로 뭐 오븐에서 빵을 구워가지고 뭐 빵을 만들고 뭐 뒤청소하고 그런 거는 비현실적이니까 미역, 그 편의점에서 아무래도 신라면이 국물이라서 신라면을 팔려고 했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진라면 약간 매운맛, 안성탕면, 그리고 목말라서 바나나맛 우유, 그리고 이제 데코하기 위해서 약간 뭐 시럽 같은 느낌으로. 좀 고민인 게 뭐냐면 미역에 물에다가 미역을 풀면 그 초록 색깔 국이 되잖아요, 그죠? 거기에다가 라면만 넣을지 아니면 거기에다가 라면 스프를 똑같이 넣고 둘이 짬뽕으로 만들지. 스프 넣긴 해야겠지. 그럼 색깔이 어떻게 되려나? 자, 미역. 아, 좀 많은데? 한 요 정도면 충분할까? 아니, 나 밀키트라, 밀키트랑 라면 빼고 요리한 적 처음이야. 오케이. 일단 이렇게 하고 찬물에 불리래. 아니, 근데 물이 별로 차갑지가 않은데?
냄비에 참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을 살짝 볶아 향을 낸 뒤 불린 미역을 넣고 삼십 초에서 일 분간 같이 볶음. 간장을 넣어 색과 맛을 입힘. 이제 요리하고 저도 먹고 남는 거는 이제 이 집에 거주하는 생명체에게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충아빠님이 쓰시는 참기름을 냄비에 둘러. 보통 이렇게 하면 잘 둘러지던데? 아, 잠깐, 냄비에 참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 냄비가 아니, 아니네 이게? 냄비가 하나 있긴 한데 저기 냄비가 짜파게티가 들러붙어 있어. 저거 지금, 지금 저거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겠어. 온 김에 내가 설거지 할까? <laughs> 아니, 저 누가 먹은 거야? <laughs> 야, 어때, 어때? 아니, 이걸로, 아니, 내가 이거 설거지하기 귀찮으니까 이걸로 하면 안 되냐? 일단은 그 한번 세제로 닦고 따뜻한 물에 불려가지고 한 번 더 씻어야겠어. 님들 미역 보여드릴게요. 아까 전에 그 딱딱했던 미역이 조금 풀렸습니다. 아, 근데 좀 많은데? 아, 존나 많은데, 이거? 이거 혼자서 다 못 먹겠는데, 절대?
아니, 저는 지금 못 가는 게 지금 방송용 폰 제 폰입니다. 제 핸드폰 지금 카톡 메시지 확인 중. 아니, 지금 나 지금 굉장히 당황스럽네. 승빠님한테 답장도 못 해주고 지금.
아니, 큰일 났네. 다른 사람도 아니고 민기 형 핸드폰이라 가지고.
아니, 이게 내 핸드폰이라 이게 내
민기 형이 이제 업무를 좀 하셔야 되는 분이. 자.
여기 접시는 여기 그 이쁜 거 많다. 꺼, 꺼내놓을까요?
네, 좋아요. <laughs> 아니, 정수리? 미용실 같은 데 가서 맨날 물어보면 나 탈모 아니라는데? 아니, 헤드셋을 너무, 여러분 방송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헤드셋을 너무 많이 껴서 그런가 보네. 그건 맞아.
너는 좀 빠져도 돼. 저런 애들이 탈모 생겨야지. 나 같은 사람이 억울하게. 씨.
여러분, 마늘 발견. 국내산 깐마늘인데 이거 어, 어떻게 다지지? 오케이, 주먹으로 한번 다져볼게요, 그러면. 근데 내 주먹 버틸 수 있으려나? 나 진짜 괴정동 꿀주먹이었거든? 이렇게 오 알? 오케이, 오 알. 아, 근데 승아빠님 재료인 것 같은데 제가 마늘 오 알 정도는 진짜 빼도 되겠죠? 아, 이거 이 정도는 진짜 말 안 하고 써도 되겠죠? 아니, 근데 이거 손바닥으로 누르라는데 손바닥은 안 되는데? 주먹이 맞다. 아씨, 존나 칼 쓸래. 괜히 인간이 발전한 게 아닌가. 아니, 근데 나 좀 걱정되네. 도마 이거 부서진 거 아니야? 아니, 왜? 아, 이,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아, 손잡이로 하는 거라고? 손잡이를 잡고 손잡이로 눌러? 자, 그리고 제가 오늘 대파를 사는 걸 까먹었는데 대파를 한번 썰어볼게요. 민기 형, 오늘 오신 이유가 있나요?
응? 오늘 원래 데려다주고 갈라 그랬거든요?
네. 네.
갈라 그랬는데 핸드폰이 인질로 잡혀가지고.
<laughs>
아니, 핸드폰이, 아니, 이게 방송용 핸드폰이 제 폰이라 이게.
아니, 아니, 형, 근데 갈 거면 왜 데려다 줬어요? 그냥 택시 타도 되는데. 나 그냥 형 약간
여기 어- 뭐가 없으면 사다 주려고 그랬는데 다 있어서 이제 가야 되는데 네 핸드폰이 마이크가 안 될 거라는 생각을 못했어.
아.
이런 경험도 해보네요.
<laughs>
대신 좀 해달라.
아니, 근데 사람들이 계속 저보고 형 그 머리에 크리에이트 났다고 하면서 그게 세팅 도배됐는데 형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도 시작되긴 했네. 너도 진짜야. 너도 좀 그러네. 너 가르마 그쪽 한 방향으로만 계속 탔지?
아, 맞아, 맞아.
그지?
음.
그 정수리도 이제 지쳐가는 거지. 아, 머리도 많이 가늘어졌네.
아!
가늘고 정수리가 휑하면 이제 시작된 거지.
그냥 저거 나중에 대머리로 간대요?
나도 그렇게 생각하긴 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파티를 모집 중이야.
네. <laughs> 무슨, 무슨 파티요?
네 얼굴이면은 형이 협찬을 받아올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무슨 파티요?
너는 정수리, 나도 정수리, 너도 정수리, 승현이는 앞쪽, 뭐 누구는 옆쪽, 누구는 뒤쪽 해가지고 협찬 세트로 모아가려고.
아, 사진 같은 거 해가지고.
어, 무료로 신게.
<laughs>
그것도 쌀먹해야지. 네 얼굴 그 이 호선에 이 년만 걸자.
근데 정수리는 못 심지 않아요? M자 같은 데는 심는 거지.
정수리도 돼. 아니, 정수리도 돼.
아, 그래요?
돼, 돼, 되더라고.
근데 형, 이거 불 왜 안 켜지지? 뭐, 왜 안 켜지게요?
아씨. 당연히 안 켜지지.
왜요? 왜 안 켜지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켜지지.
야, 역시 또 민기 형이 또 심심해 보이길래. 고기도 같이 넣고 볶으라고? 아니, 우리 비건이야. 내가, <laughs> 내가 고기를 하는 걸 깜빡해서 그런 건 아니고, 아니, 사실 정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아니, 원래 마트를 갔었어야 됐는데.
<laughs> 아니, 씨.
아니, 마트를 갔었어야 되는데. 승아빠님 고기 좀 빌릴게요.
성아빠님 고기 놨으려나?
참치 같은 것도 되나?
참치 미역국도 있나?
참치, 참치 미역국 어때요? 야, 참치 미역국 어때? 참치 미역국으로 갈게요. 근데 이거 개봉도 안 돼 있는 건데 승우 아빠님 화 안 내시겠죠?
아, 성아빠 먹는 거는 괜찮아요.
아, 먹는 거는 괜찮아요?
예. 다음에 롤 할 때 씨에스만 뺏어먹지 말라니까.
<laughs> 아니, 뭐, 네.
그게 더 예민하니까.
어, 이거 고양이 거라고?
고양이 거야?
아니, 아니, 잠깐만. 황다랑어 사조 프리미엄 옐로우핀. 아니, 고양이 거라고?
아니야.
아니, 고양이 밥이랑 안 써져 있는데?
사람 거, 사람 거.
아니, 뭐, 니 고양이 밥, 내 밥이, 인간 밥이 어딨어. 그냥 가, 다 같이 더불어 살면 되지. 고양이 밥 아니라고요? 어? 아, 승우 아빠님 써도 되나요? 승우 아빠님 오셨다.
고양이 바바님 재료.
아.
혹시 이거 써도 화 안 내시나요?
형님 생일이래요. 생일 선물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생일 선물로 퉁쳐 임마. <laughs>
아, 생일 선물 이미 주셨는데. 반 캔 정도 넣을게요. 다시 한번 참치 넣었으니까 다시 한번 볶아볼게요. 지금 민기 형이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 초조한가 봐. <laughs> 국간장. 어? 이건가? 시즈닝 및 시즈, 시즈닝 맛 간장 이거 쓰면 되겠지? 시즈닝 맛 간장 이거 좀 시큼하던데?
전화라도 한번 해보든가, 승빠님. 지금 회사에 있을 텐데.
승우 아빠한테 물어봐도 되나? 저, 저, 전화, 전화, 전화해봐도 되나?
하나씩 계속 물어보자. 답답해서 와서 해줄 거야.
승우 아빠님 안녕하세요.
왜?
혹시 잠깐 통화 되시나요?
그럼요.
혹시 간장 어디 있나요?
재료들 있는 천장 있어요, 선반.
네. 형, 아니 형 진간장 없지 않아요?
아,
민, 그 네클릿 이사님도 없으시대요.
아니, 난 모르지 뭐.
아니면, 아니면 거기 바로 앞에 있는 거기 맛간장이라고 있어요. 거기 그 바로 앞에 있어요.
혹시 시, 시즈닝 맛 간장이에요?
맞아, 맞아. 시즈닝 맛간. 그게 훨씬 더 맛있어요.
알겠습니다. 이따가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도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생일 축하해요.
<laughs> 자, 물을 넣고 끓임. 근데 라면, 라면을 얼마나 넣어야 되지? 민경이 드시려나? 아니, 생크림 휘핑! 아니, 생크림, 여러분 휘핑크림 아세요? 휘핑크림 제가 좀 물어봤는데 디피티 피셜 휘핑크림을 완제품으로 사는 것보다 생크림을 사가지고 볼이나 손으로 직접 만드는 게 방송에 좋대요. 디피티가 알려줬어. 그래서 휘핑크림 완제품으로 안 사고 생으로 사왔어.
그 동시에 그 이거 끓이면서 동시에 뭐 안 해요?
끓이면서 끓어오르면 라면이랑 면을 넣는다.
아, 아, 미역국이랑 라면 따로 끓이는 게 아니라 미역국.
근데 네, 미역국 라면이에요.
음.
형 드실 거죠? 그러면 라면 두 개 넣을게요.
이게 <laughs> 일 인분 물량이잖아.
아니요, 이 인분 분량이에요.
이 인분 물량이야?
미역 보세요.
오케이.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심리 분석을 해보면, 아, 빨리 끝나야 빨리 가는데 이 새끼 왜 이렇게 <laughs> 동시에 동시에 효율적으로 안 하지? 면을 하나 넣고, 간은 어차피 소스가 넣으면 알아서 맞게 될 거야. 십 분 끓이라고 했는데요, 엄청 빨리 끓었어. 아니, 이미 끓어, 끓어버렸어. 다 끓었어. 물이 좀 적은데? 이 인분으로 하기엔 물이 좀 적은 것 같아. 물을 더 넣어야 되겠어. 아니, 근데 여러분 혹시 미역국 라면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이게 미역만 들어갔을 때는 국물이 초록색이었는데 초록색과 빨간색을 섞으면 무슨 색이 되지? 미역국 라면
근데 그건 그건데 이거 크림 어떻게 만들라고?
그거 휘핑크림 제가 내야죠.
이거 한
네.
손으로?
네. 근데 손으로 하는 거 좀 힘들다던데 괜찮나?
어, 이제 이거 어여 야 뭐야?
왜, 왜, 왜?
세상 태어나서 처음 보는 비주얼이야. 나 미역 라면 처음 먹어봐.
형을 위해 특별한 special one dish.
아니, 네 생일인데 내가 먹어도 돼? 너가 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형 드셔야 돼. 어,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니, 약간 둥글에 이제 김치 이런 거에 비하면 엄청 괜찮은데?
어, 야, 뭐해?
아, 아니, 괜찮아요. 깨끗해요, 깨끗해요. 아니, 무거워서, 무거워서. <laughs> 아니, 깨끗해요, 왜요? 어, 깨끗해요.
아니, 너무.
아니, 왜, 아니, 왜요? 아니, 깨끗하다니까요. 아니, 냄비 깨끗해요.
아니, 뭐 하는
<laughs> 불맛, 형, 불맛, 불맛, 불맛 정말.
아니,
아니, 무거워서 어쩔 수 없었어요. 자, 여러분, 미역 라면입니다. 잘 보이나? 자, 미역 라면. 참치와 대파, 미역, 그리고 이제 으깬 마늘 조금. 자, 형.
국물은 없, 없네요.
<laughs> 누렁이 밥이라는 사람 매니저 밴해주세요.
형, 맛 어때요?
어우, 미역이랑 바다 냄새가.
어때요?
음, 마늘이 통으로 있어.
네.
음.
<laughs> 주인 분께서 좀 선사해주고 싶네.
아우,
시간 지나면 못 먹는데 이게 별미인데 아쉽다.
지금 뭐 후회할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이제 빠르게 여러분 다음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경이 먹고 있는 사이 보여드리면 케이크 시트입니다. 케이크 시트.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이거를 제가 두 겹 혹은 세 겹으로 자를 거예요. 그리고 그 사이에 휘핑크림이랑 이제 시럽을 넣을, 넣을 거고요. 그 위에다가 여러분들, 케이크 시트를 가로로 등분하게요? 세로로 등분하게요? 아니 휘핑크림 얘 손, 손으로 하면 진짜 너무 오래 걸리나? 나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네, 안녕하세요 승우아빠님. 저 플레임인데 혹시 바쁘세요?
아니, 할게요. 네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케이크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트 케이크를 사왔어요. 휘핑크림을 이제 제일 위층이랑 중간에 좀 넣으려고 하는데요.
예.
지피티가 생크림을 사와서 직접 손으로 만드는 게 좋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거기 기계가 있긴 해요. 뭐 시청자들 입장에서 손으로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그 시간이 꽤 걸려요.
<laughs> 어, 얼마나 걸려요?
그 열심히 한다고 생각했을 때 십 분 정도 걸려요.
아, 그거 뭐 할만한데요? 엄청 할만한데요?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아니, 왜, 왜 손으로 하냐고? 아니, 손으로 하는 거 아니야? 아, 맨손으로는 안 된다고? 아, 진짜 손으로 할 뻔했네, 진짜로.
정확히 섭외하겠습니다.
아니, 난 지피티가 손으로 한다길래 손으로 하는 거 줄 알았어. 아니, 둥그레한테 뭐라 할 처지가 아니라고 하는데, 뭐 이제 과정은 뭐 비슷하, 비슷했을지 언정 결과물이 다르잖아요. 야, 이거 그냥 다 부으면 되냐? 하나도 안 남기고? 와, 맨손 원래, 아, 진짜 나, 근데 나, 나 아무도 민경도 없고 아무도 없었어. 나 내가 진짜 맨손으로 했을 것 같은데? 이거보다 더 빨리? 아니, 이거 문제가 이 튀는데? 야, 설탕 넣어야 되냐? 아니, 이게 맷돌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나 어제 종태원 가서 내 완식이랑 간단 수기했단 말야. 근데 완전히 기순인 거야. 그래서 남의 또 돌렸잖아. 마커스 매그너스. 아니, 어때 지금? 아, 손 아파. 손 아파. 너무 힘들어. 그만하고 싶어. 이거 일 분도 못해. <laughs> 차라리 달리는 게 더 쉬워. 어, 뒤집어도 안 흐르는데 거의? 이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라서 생크림을 쫙쫙. 나? 뭔가 그 시판하는 케이크의 그 어떤 비주얼이 안 나오는데? 시판하는 형, 왜 시판하는 그 케이크의 비주얼이 안 나올까요?
생크림 부족한 것 같은데?
아니, 이게 기계로 했었어야 됐나? 비상사건, 이 케이크 어떻게 처리하지? 이거는 민경도 먹을 것 같은데. 싫어.
자, 아우, 딸기, 딸기 생크림 케이크 완성. 자, 이거를 좀 다듬어야 되겠는데? 이게 아무래도 먹기에도 이뻐야지 좋기 때문에 한번 좀 다듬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은 뭐가 남았나? 살짝 빈 곳을 좀 넣도록 할게요. 좀 보기가 좋아졌습니다. 이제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초코 시럽을. 그럴듯한데? 약간 이건 예술이 느껴져. 어때? 나의 예술 작품이. 어, 이제 한번 드셔보시죠.
어, 예술 작품을 어떻게 먹어?
아,
뭐 얼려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맛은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어, 못 먹여. 주무시고 계시잖아. 여기 놔두고 가면 이 집에 사는 어떤 생명체가 먹을까요? 근데 이거 뭔가 자르는 게 좀 아까워. 나만 그래요? 솔직히 진짜 노력도 많이 들어갔고, 아니 색깔도 좀 난 이쁜 것 같은 게 딸기 시럽이랑 이거 으깨가지고 약간 이게 딸기 생크림 느낌에다가 초코를 약간 예술, 현대 미술, 현대 미술의 이런 감각으로 초코를 묻힌 데다가 마지막으로 나를 나타내는 플레임. 아, 이거 둥그레한테 보내줄까? 케이크를 어떻게 잘라? 오, 맛있는데? 음, 이렇게 잘라 놓으면 좀 먹고 싶으려나? 손님 주무셔요?
자지.
몇 시에 일어나지?
여덟 시 방.
아니 근데 잘라 놓으니까 더 이쁜 것 같지 않아요? 어때요? 이 남은 케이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딱 먹기 좋게 잘라놓긴 했는데
뭐 조금 남겨놓고 싸가지고 가야죠.
한 사 곱하기 사 정도 남겨놓고 할까요?
어, 좋아요.
사 곱하기 사만 이렇게 빼놓고 가죠. 여기다가 약간 그것도 하나 써줘야겠다. 아, 이렇게. 이 정도 하면 된 것 같아요. 아니 이쁘다. 딱, 딱 이쁘다. 이거는. 이거는 자신을 위해서 만들어줬다라는 정성이 보이는 그런 작품이요. 뭐 예술성으로 보나 뭐 맛으로 보나 굉장히 아름답다고 볼 수 있겠네요. 좀 즉흥적으로 했다 보니까 이제 오디오 이슈라든지 뭐 이제 재료 같은 것도 좀 더 불충분하게 되었고 이제 그런 좀 미흡한 부분도 있을 수 있었으나 뭐 제가 뭐 요리사도 아니고 이제 열심히 하려고 했다, 뭘 했다라는 거에 정도의 의의를 좀 담아주세요. 뭐 오늘 이제 여기까지 방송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바이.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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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